예, 우리 예, 준영 집사님과 이상기 집사님이랑 같이 삼성에서 근무하시게 될 우리 집사님, 안수 집사님이신데 오늘 찾아오셨네요. 정효근 집사님 잠깐만 자리에 일어나주시겠습니까? 예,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주시기 바랍니다. 예, 삼성에서 이제 정유사업 플랜이 있어서 그것을 설계하고 또 설치하기 위해서 여기 오셨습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 염지훈, 영경이 집사님 조카 어, 일부에 봤는데 이부에 참여했나요? 어, 참여 안 했는 것 같으네요. 예, 이리 왔고 어, 또 오늘 성도님들이 또 오랜만에 보이는 분, 성, 어, 식구들도 있는데, 자, 한번 인사를 해볼까요? 서로 잘 오셨습니다. 앞뒤 좌우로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있으시길 바라고요. 자, 오늘 목장 모임은 광고드린 대로 어, 뭐 다시 모이지 않습니다. 아, 연합찬양대 연습을 위해서 모이지 않는데 목장별로는 어, 교재를 나눠주시길 바라고, 특별히 목자들은 출석 체크를 꼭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어떤 목장은 어, 빠지지, 빠짐없이 출석 체크를 꼭 해서 저한테 주시는데 어떤 목장은 항상 빠지는 목장이 있어요. 그래서 출석 체크를 꼭 해서 자기 목장에 누가 오늘 오셨는지 못 오셨는지 목자들과 부목자는 알고 계셔서 일주일 중에 못 오신 분들 전화도 좀 해주시고 연락도 취해주면서 목장을 잘 관리해 주시기를 목자들에게 부탁을 드립니다. 연말 재직회가 오늘 있습니다. 오늘 재직회는 식사 후에 한 시부터 친교실에서 모이겠습니다. 다른 때는 목장 모임이 바로 한 시에 있어서 예배 끝나자마자 바로 모였는데 오늘은 목장 모임이 없기 때문에 따로 이렇게 식사 후에 모이도록 하겠습니다. 또 열두 시부터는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이 이곳에서 또 리허설을 하기 때문에 이제 그리고 또 성가대 칸타타가 한 시 반부터 또 연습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본당에서 하지 않고 친교실에서 재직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재직들은 모두 참여해 주시길 바라고, 감사한 것은 있어 결산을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예산한 것의 구십팔 퍼센트에 달성하는 하나님이 이 멕시코 경제가 굉장히 힘든 가운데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우리 예산했던 것에 거의 백 퍼센트에 달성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축복이 있었습니다. 너무나도 감사를 드리고요. 우리 재직들이 참여하셔서 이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다음 주에는 연말 공동의회가 있겠습니다. 예, 공동의회 우리 입교인들, 세례 받으신 분들, 우리 교회 등록 성도가 되신 분들은 모두 회원이 되겠습니다. 아, 참여해 주시고 한 주간 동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에는 성탄 찬양 예배가 있겠습니다. 지금 연합 찬양대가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데 다음 주에는 성탄절을 맞이하는 주간이 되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성탄 찬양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온 성도들이 찬양하며 함께 은혜를 나누시길 바랍니다.
아, 성탄절 예배는 이번 주 수요일 날 제일 성전에서 열한 시에 모이도록 하겠습니다. 일부 예배는 따로 드리지 않습니다. 착오 없으시기를 바라고요. 열한 시 예배만 있으니까 아, 그때 오셔서 같이 귀한 성탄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이 또 발표하는 귀한 시간이 있으니까 주변의 식구들도 많이 초청해서 같이 예배 드리면 좋겠습니다. 또 이제 칼렌더가 잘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성탄절에 칼렌더 탁상용과 또 벽걸이용을 나눠드릴 터인데 그날 오셔서 꼭 받아가지고 가시길 바랍니다. 어, 청지기 임명 오늘 주보와 함께 이제 별지를 받으셨는데 청지기 이천이십 년도 수고하실 청지기들을 자기 이름이 어디에 배치됐는지 꼭 체크해 보시고 충성봉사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의 최고의 의결기관으로 공동의회가 있고 또 당회가 있고 재직회와 교회 부설기관, 그 교회 청지기가 있, 있는데 특별히 서리 집사는 일 년마다 우리가 새롭게 임명을 해야 서리 집사직이 계속 유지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리 집사직은 일 년직입니다. 그래서 일 년마다 새롭게 정돈해서 발표를 하는데, 아, 푸른 글씨로 되어진 이름은 이제 새해에 새롭게 우리 교회의 서리 집사님으로 어, 이제 되시는 분들입니다. 아, 물론 다른 교회에서 다 집사님이시지만 우리 교회에서 이제 공식적으로 집사님의 명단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고, 어, 또 교회 조직에는 예배위원회, 두나미스 찬양단, 어, 또 성례부, 예배봉사부, 또 시온 찬양대, 어, 이제 여러 일꾼들이 많이 배치되어져 있는데요. 어, 꼭 기억하시고 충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위원회는 교육, 교육부 각 부서, 영아부, 유치부, 아동부, 청소년부, 청년부 이제 수고하실 분들, 부장님과 지도교육자와 아, 그리고 이제 뭐 교사님들 배치가 됐습니다. 선교위원회, 현지 선교부, 현지 선교부는 멕시코 선교부를 이야기합니다. 해외 선교부는 멕시코 이외의 선교부를 이야기하는데 저희가 이제 그런 목표는 가지고 있는데 아직 활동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남전도회와 여전도회 기억하시고, 총무위원회는 재정부가 있고 또 방송과 홈피, 그리고 새가족부, 중보기도팀, 새벽, 새벽기도 사역, 금요기도 사역, 토요선교 사역이 있습니다. 아, 기억해 주시고 내가 이름이 어디 있는지 확인하시고 봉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친교봉사위원회에 경조부와 친교부와 행사진행부가 있습니다. 올해 새로 두 부서를 넣었는데 구제부, 구제부에 우리 이창민 집사님 부장으로 수고해 주시기를 바라고, 화장실 관리부, 어떤 분이 무슨 화장실 관리부가 다 있냐, 그런데 우리 교회 같으면 그런 데는 괜찮은데 에, 이 학교의 것을 우리가 빌려서 쓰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끝나고 나면 화장실이 잘 정돈이 되어져 있어야 됩니다. 예, 학교 측에 아, 저기 교회 성도들은 굉장히 관리를 잘하고 청결하게 지내는구나 하는 그런 인상을 주는 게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화장실 관리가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아, 그래서 수고해 주시기를 바라고, 관리위원회에 우리 교회당 정리, 이제 시작할 때 끝날 때 정리가 잘 되어져 있어야 됩니다. 어떤 때는 방석도 그대로 늘어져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철에 대해서 방석을 올치, 들어오실 때 가져와서 사용하시고 나갈 때 내가 가져왔던 방석은 도로 제자리 갖다 놔주시면 좋겠는데, 그래도 남아있는 것들이 있고 또 성가대 가운이 늘어져 있고 그럴 때 있습니다. 그 뒷, 뒷정리를 우리 교회당 정리를 잘 해주시기를 바라고, 예배 일부 예배 준비팀, 사실 일부 예배 오면 이게 준비가 안 되어 있습니다. 신디 같은 거나 이 뭐 강대상이나 다 준비가 안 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제 일찍 우리 이충용 집사님이 일 년 동안 봉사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올해는 제 출장이 많이 있을 것 같아서 내년에는 봉사를 못 하실 것 같다 이런 얘기를 있으셔서 여덟 시부터 오셔가지고 다 준비를 하시거든요. 방송실부터 강대며 신디까지 다 준비를 하시는데, 누군가 이렇게 같이 협력해서 봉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팀장은 이제 새벽에 나오시는 분을 중심으로 해놨는데, 아, 이제 누구시든지 오셔서 봉사해 주시면 굉장히 감사하겠습니다. 만약에 아무도 안 하면 어, 제가 해야 됩니다. 오늘 아침에도 안 돼서 준비 안 돼서 제가 와서 캐멜에서 열심히 날라다 성경책 날르고 <laughs> 그랬습니다. 아, 누구든지 마음에 감동되시는 분 있으면 봉사해 주시길 바랍니다. 시설관리부와 식당봉사부, 식당봉사부분들이 굉장히 수고를 많이 하시는데, 이제 우리 권사님들 수고 계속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특별히 환경비화부에 이제 제이성전에 저희가 교회에다 이름을 딱 써서 붙여놨습니다. 저 철문 옆에. 그리고 또 교회 안에도 게시판을 이제 설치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거기 현지인들이, 멕시칸들이 어, 지금 사용하고 있어서 쭉 여러 가지 게시물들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 교회 게시물은 어, 그동안은 설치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현지인 교회 그 친구들한테 푸시하는 그런 기분을 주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 좀 배려하는 마음으로 안 했는데, 올해는 그 어, 담임 목사한테 얘기를 해서 우리 교회 게시판도 하나 만들겠다, 또 교회 이름도 붙이겠다, 그렇게 해놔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양해를 해서 게시판 붙일 건데, 그 게시판에 이제 우리 교회 어, 행사들을 사진을 찍어서 갖다 붙일 겁니다. 또 교회에 필요한 것들이 있으면 붙일 건데, 그래서 환경비화부에 이제 배치를 했는데, 어, 또 신청해 주신 분도 있고, 어, 신청하지 않았지만 배치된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고를 해주셔서, 어, 교회 일에 이제 아름다운 교회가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어, 우리 맡은 자들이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이 말씀대로 어, 잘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 년도 청지기들을 이제 임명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선교 물품을 모읍니다. 우리 주 예수 선교회 우리 김무배 장로님 대표로 계시는데, 우리 주 예수 선교회를 위한 선교 물품을 연말까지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 입는 깨끗한 옷을 우리 이학재 선교위원장 되신 이학재 장로님에게 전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김원배 장로님은 토요일마다 어, 이제 멕시코 전역을 돌아가면서 어, 이제 선교지를 다녀오십니다. 그래서 어, 멕시코 큰 지역들은 다 다녀오셨고 지금은 시티와 경기 어, 이 근처에 있는 주를 한 몇, 몇십 개가 된다 그러시는데 거기를 매주 토요일마다 어, 현지인들과 함께 교회를 방문해서 어, 침을 놔주고 또 복음을 선포하고 그래서 침 낫고 병이 낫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토요일 저녁마다 우리 김원배 장로님 꼭 저한테 카톡으로 보고서를 올리십니다. 사진하고 몇 명이 결신했습니다. 몇 명이 영접했습니다. 꼭 올려주시는데 우리 이제 김원배 장로님을 위해서 선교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년부터 오늘 이제 우리 재직회하고 공동회를 통해서 결정을 하겠지만 내년부터는 우리 김원배 장로님 선교지를 위해서도 교회에서 조금이나마 선교비를 지원하려고 어제 우리 당회에서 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적은 것이지만 우리 성도들이 관심을 가지고 기도하기 위해서 우리 선교지에 명단에 이름을 넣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어, 이제 봉헌 찬양 아, 십일월 다섯째 주까지 있는데 다섯째 주에 우리 성도님들이 에, 봉헌 찬양 우리 모세 목장 축복하는 기도에 많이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금요 기도회가 이번 주에 있겠습니다. 금요 기도회는 모세 목장을 축복하는 기도회로 모이게 되겠습니다. 성토, 토요 선교 사역이 지난 주간을 해서 이천십구 년도 토요 선교 사역을 일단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 토요 선교 사역은 이제 일월 셋째 주 지난 토요일부터 다시 시작을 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임명받으신 분들을 중심으로 해서 시작을 하는데 내년부터는 각 목장이 한 달에 한 번 정도씩 돌아가면서 선교 사역에 동참하도록 제가 광고를 내고자 합니다. 그래서 성기, 각 목장별로 토요일 날 나와서 전도지를 돌리는 것을 통해서 전도 훈련에도 참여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는 그런 공감대를 갖도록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많이 협조해 주시고 기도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점심 식사 기도는 우리 이명숙 권사님이 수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까지 같이 한번 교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